SBS 판타지 로맨스 드라마 귀궁 5회 리뷰, 이무기의 감정과 인간의 욕망. 안녕하세요, 여러분. 판타지 드라마의 숨은 진주 SBS 금토드라마 귀궁을 깊이 있게 파헤쳐드리는 돈복자TV입니다. 오늘은 귀궁 5회, 이무기와 인간 그리고 감정의 경계에서 벌어지는 미묘한 관계 변화와 왕실 내 갈등까지 다뤄보겠습니다. 기대되시죠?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1. 감정을 부정하는 강철, 코믹하게 다가오는 로맨스.
이번 회차의 핵심은 바로 강철의 입덕 부정기입니다. 그는 여리를 볼 때마다 자신도 모르게 끌리는 감정에 당황하고 그 감정을 억누르려고 애를 씁니다. 하지만 여리는 강철을 마치 전염병 환자 보듯 경계하죠. 이 과정이 아주 유쾌하게 그려져서 보는 내내 웃음이 나옵니다. 특히 윤갑과 여리를 혼동하는 강철의 모습은 코믹의 정점, 둘 사이에 피어나는 미묘한 감정선은 향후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여줍니다.
2. 무구를 둘러싼 여정과 특별한 신뢰관계.
이제 본격적으로 무구 찾기 여정이 시작됩니다. 인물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보통 사람은 아니다라는 특별한 감정을 느낍니다. 여리의 할머니가 무구를 잘 보관해두었다는 말에 따라 그 무구를 되찾기 위한 계획도 세워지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대사 하나.
내 전부를 바쳐도 좋아. 다만 믿어달라.
이 말 속에는 단순한 거래 이상의 신뢰가 담겨 있습니다. 둘 사이의 관계가 단순한 공조를 넘어 운명을 함께하는 동료로서 진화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3. 이무기와 제자의 인연, 운명을 향한 묵직한 다짐.
이번 화에서는 이무기와 제자 간의 관계도 깊게 다뤄집니다. 이무기는 제자의 대인관계, 감정까지도 영향을 미치며 자신의 곁을 절대 떠나지 못하도록 만들죠.
윤갑의 혼이 돌아오지 않아도 너는 내 제자다.
이 대사는 마치 절대자의 선언처럼 들립니다. 한편 제자도 자신의 결심을 단단히 하며 이무기와의 운명적인 관계를 받아들입니다. 둘 사이의 대화는 신뢰, 불안, 고뇌가 얽혀있는 무게감 있는 장면이죠. 결국 서로의 목표를 위해서는 함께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점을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4. 인간의 몸, 감정, 욕망이라는 주제의식.
강철은 인간의 육체에 갇힌 자신을 한탄합니다.
몸이 있으니 욕망도 생긴다.
이 대사는 이 드라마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님을 보여주는 상징적 장면이에요. 감각이라는 것이 욕망을 만들고 죄악으로 연결되며 그 모든 출발점이 인간의 몸이라는 걸 강철은 지적하죠. 철학적이고 다소 무거운 주제지만 이무기라는 존재를 통해 이를 아주 흥미롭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5. 왕실의 충돌과 숨겨진 긴장감.
한편 왕은 중전의 사사로운 명령에 강하게 반발합니다. 자신의 기준과 원칙을 지키려는 강한 의지, 그리고 왕실의 안녕을 위해 윤갑을 복직시키고 여리를 전속 장인으로 삼으려는 결정까지 내립니다. 이 갈등은 단순한 가족 간의 문제를 넘어서 정치적 책임과 개인적 신념 사이의 충돌로 확장됩니다. 이 장면은 왕이라는 인물이 단순히 권력자가 아닌 국가의 무게를 짊어진 인간임을 보여주죠.
6. 다가오는 위협과 이무기의 결단.
강철은 과거 영인대군 사건을 떠올리며
화기가 강한 날이 곧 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팔기의 움직임, 귀신의 출현, 그리고 화가 겹치는 시점, 즉 뭔가 큰일이 곧 벌어질 거라는 예언적인 암시입니다. 이무기는 귀신을 잡아야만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단언하고 정보를 모아 권자마의 움직임을 파악하려는 전략을 세우죠. 이번 5회 어떠셨나요?
단순한 판타지를 넘어서 인간과 비인간의 경계, 감정, 욕망, 신념 모든 게 얽힌 정말 잘 만든 회차였죠. 다음 회차가 정말 궁금해지는 귀궁. 계속 함께 보실 거죠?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리뷰도 더 재밌게 준비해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